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다음은 산림녹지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김종명 주거환경국장님 계속해서 소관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계속해서 그 산림녹지과 소관 이천이십삼 년도 제사 회 일반회계 추가경정 예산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산안 일 조 산림녹지과 예, 예산은 기정예산 이백삼십이억 사백오십오만 삼천 원 대비 오십억 천구백오십이만 천 원이 증액된 이백팔십이억 이천사백칠만 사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아, 예산안 일 조 산불 감시 및 초동 대응을 위해 행정안전부 특별교부세를 지원받아 지능형 씨씨티비 구축 사업비 칠억 원을 계상하였고, 서운산 자연휴양림 관리 운영을 위한 기간제 근로자의 시간외 근무 시간 감소에 따라 인건비 이천오백만 원을 감액 계상하였으며, 휴양림 및 목재문화체험장 이용객 수 증가에 따라 일반 운영비 삼천오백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예산안 이 조 서운산 자연휴양림 추가 조성을 위한 토지 매입비 사십억 원을 계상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회계연도 국대비 보조금 정산 결과 집행자량 및 이자를 납부하기 위한 반환금 삼억 구백오십이만 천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산림녹지과 소관 일반회계 추가 경정 예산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네, 김종명 주거환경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갈음하는 것으로 하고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과장팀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태근 의원님.
네, 어, 정태근 의원입니다. 어, 페이지 이백팔십삼 쪽 재난상황 감시를 위한 지능형 씨씨티비 구축 사업에 대해서 질문토록 하겠습니다. 어, 요번에 보니까 여기 우리 자원 산림녹지과에도 특별교부금 칠억이 이번에 사업비가 저기 확보를 하셨습니다.
네,
네, 우선 저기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네, 국비를 이렇게 갖고 오셔서 네, 대단히 환영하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산림녹지 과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이번에 이 비용으로 혹시 몇 곳 정도가 설치가 되나요? 설치될 곳.
그 과장님도
네, 과장님 말씀하세요.
예, 산림녹지과장 김진관입니다. 어, 칠억 교부세가 이제 특별교부세가 교부됐는데요. 한 열여섯 대 정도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한 열여섯 곳 정도 설치하실 수 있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이번에 몇 곳 정도 올리셨습니까? 사업 처음에 올리실 때.
아, 한 십억으로 해서 오십 대 정도 신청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억을 그 예산을 이제 신청을 했는데 칠억이 배정이 됐습니다.
아, 아, 그래서 열여섯 곳 정도 되신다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열여섯 곳 정도면은 지금 서른 몇 곳이 남지 않습니까? 신청한 곳에서.
예, 예, 예.
어, 그러면 요거 이제 계속적으로 지금 연속으로, 연속으로 해서 요거 계속 확보하실 계획에 있으신 겁니까, 혹시?
어, 더 그, 그런 사업이 계속 저 국비로 계속 사업이 진행이 되면 어, 뭐 당초에도 오십 대를 예상을 했었으니까 더 예산을 그 확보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한번, 예. 아, 네. 아무튼 이 사업 다음번에 이제 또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뜨면 이제, 이제 예, 올라오면은 이렇게 해서 적극적으로 해서 국도비 계속 반영받아서 가급적이면 십이만 사용되는 게 아니고 우리 국도비 확보해서 사업 진행할 수 있도록 좀 지속적으로 노력해 주시고요. 아무튼 국비 우리 안성시에 어쨌거나 국회의원님이 지금 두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은 그 역할들을 좀 하셔가지고 국비 확보에 좀, 좀 더 노력해 주시라고 해서 어, 그분들을 많이 예, 움직일 수 있도록 예, 많은 이렇게 사업들 좀 신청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우리 저기 산림녹지과에다가 또 이렇게 국장님께서 크게 좀 칭찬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산림녹지과 소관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